BTS 현역 복무 면제 검토 기사가 나왔는데
K컬처 산업을 이렇게 발전시키는데 장애가 되는 여러 가지 요인들에 대해서 현장 의, 의견을 수렴하러 가시는 거기 때문에 뭐 그쪽에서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정말로 우수한 연예인에 대해서 병역 특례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의견은 충분히 제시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쪽 의견을 이제 경청하고 그거를 어떻게 녹아내, 녹여낼지는 그 다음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하이브만 방문하시는지 다른 단체들을 같이 모아서 만날 그런 일정은 아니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예.
뭐 일단 군입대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은 어, 대한민국 청년으로서는 병역은 병역은 정말 당연한 어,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나라의 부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응하겠습니다. 시기가 된다면 어, 부름이 있으면 언제나 응할 예정이고 멤버들과도 자주 얘기하는데 어, 병역에는 모두 응할 <laughs> 예정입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과 가수가 한 자리에 있어야지 완성이 되는 게 공연 같다라는 걸 좀 좀 많이 느꼈었던 그런 시기였, 어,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었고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도 꼭 어, 저희 덕분에 행복한 시간이 어, 되었으면 합니다.
내일 안철수 인수위원장은 사회문화복지분과의 인수위원들과 함께 BTS의 소속사인 하이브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문화, 예술, 엔터테인먼트 등 K컬처 산업의 발전과 관련 현장의 의견 청취를 위한 방문입니다.
BTS 현역 복무 면제 검토 기사가 나왔는데.
병역 특례 문제 때문에 가시는 건 아니고요. K컬처 산업에 대한 발전 방향을 위해서 가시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 논의가 그쪽에서 이렇게 의제를 제안할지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K컬처 산업을 이렇게 발전시키는데 장애가 되는 여러 가지 요인들에 대해서 현장 의, 의견을 수렴하러 가시는 거기 때문에 뭐 그쪽에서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정말로 우수한 연예인에 대해서 병역 특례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의견은 충분히 제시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저희가 먼저 인수위 측에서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의견을 묻는다기보다는 그쪽 의견을 이제 경청하고 그거를 어떻게 녹아내, 녹여낼지는 그 다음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하이브만 방문하시는지 다른 단체들을 같이 모아서 만날 그런 일정은 아니었는지.
안철수 위원장님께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다른 곳도 좀 가보셔야 되겠습니다라고 저희가 좀 그 일정 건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인수위 내에서 그 대중문화예술인들 병역 특례를 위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보면 되는지.
아닙니다. 없습니다. BTS 소속사인 하이브를 안철수 위원장이 방문하는 것은 엔터테인먼트가 산업으로서 어떻게 하면은 더 국가 경쟁력을 발전시키는데 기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현장 방문의 성격인 것이지 BTS의 병역 특례와 병역 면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인수위 차원에서 BTS의 병역과 관련된 그 어떤 논의나 검토 없었다는 점 재차 확인해 드리겠습니다.